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가뜩이나 오늘 날도 추운데 찬바람 쌩쌩 불고 있습니다. 증시에도 찬바람 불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알테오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잘 버텨주고 있어요. 물론 물론 여러분들 지금 뭐 차트도 그렇고 증시도 그렇고 싹 그렇게 유쾌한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그렇다고 그렇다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거를 뭐 겁먹고 팔고 나가야 된다, 다 팔고 튀어야 된다, 그런 자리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들 지금 요런 자리에서 뭐 조심해야 되냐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막 저항 맞고 떨어지고 요러잖아. 이러면은 여러분들 뭐 나오는지 압니까? 온갖 소문들이 돌아. 온갖 괴 소문, 온갖 루머 찌라시들이 막 돌기 시작합니다. 뭐 특허가 어쩌고 뭐 사실 임상이 어쨌다더라. 그런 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나는 여러분들 중심 잡으시라고 지금 오늘 영상 찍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지금 알테오젠 주가가 어떤 상태인지 명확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랑 같이 이십오 년도 올해에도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알테오젠 주가 선 한번 딱 그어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딱 보기에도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 제자리 걸음하고 있잖아. 지난번에 십일월 달에 골드만삭스 매도 리포트 뭐 특허가 뭐 소송을 당하니 어쩌고 그거 음해 당하고 나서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제자리 걸음 하고 있는데 단순히 주가가 제자리 걸음 하고 있을 뿐입니까? 이게 전부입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박스권 상단 왔으니까 팔아야지. 진짜로 제자리 걸음 하는 게 이게 전부라면은 박스권 상단 찍었잖아, 찍었잖아, 찍었잖아. 그러면은 지금 자리가 팔아야 될 자리가 맞죠? 그런데 그런데 저는요, 이게 전부가 아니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야. 우리 알테오젠의 중장기적인 추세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알테오젠의 주봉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봉에 어디를 딱 찍었어? 주봉 십 선, 이 형광색 선. 우리가 지금 여기를 여기를 딱 지금 뭐야? 여기 저항을 막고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 주봉 십 선 이게 어떤 선입니까? 우리를 수도 없이 많이 지켜줬던 선이야. 여러분들 차트의 가장 기본적인 이론이 무엇입니까? 지지 저항 이론이야. 과거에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선은요, 다음번에 뚫고 올라갈 때는 저항으로 작용해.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주봉 십 선 지금 이탈했잖아. 이탈했다가 이제 지금 뚫고 올라오려는 중이잖아. 지금처럼 이렇게 차트 이탈해가지고 복구가 나오고 있는 이 상황이 이번에 처음 겪는 일입니까? 과거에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주가 올라가다가 주봉 십 선 깨고 복구해서 폭등 나오고, 주봉 십 선 깨고 복구해서 폭등 나오고, 여러 차례 겪어왔던 일이야. 무슨 얘기냐? 우리 지금 여러분 알테오젠 주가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고? 단순히 제자리 걸음하는 게 아니라 뭐를? 우리가 작년에 이어왔던 이 상승 추세를요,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이야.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 회복이 됐냐 안 됐냐의 기준점이 뭐야? 주봉 십선. 이거를 잡고 올라가냐 못 가냐, 여기서 갈린다고. 여러분들 우리 지난 사월 달에도 이거 한번 보세요. 주봉 십선 깼어. 깬 적 있어. 그죠? 우리 여러분들 작년 사월이야. 이거 머크 제로 터져가지고 올라갔다가 삼월 말에 정혜신 박사님께서 블록딜 하셔가지고 악재잖아, 블록딜. 주가 작살났어요. 그래가지고 이때도 주봉 십선 형광색에서 깼단 말이야. 깼죠. 어떻게 돼? 딛고 옆으로 횡보해가지고 지금처럼 딛고 보세요. 저항 맞잖아. 저항 맞으면서 이 형광색 선을 딱 붙잡고 일어서잖아. 그죠? 여기서 빨딱 섰죠? 빨딱 서면 어떻게 되는 거야? 급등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딱 요 단계라니까? 이 저항을 맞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고, 이 저항을 잡아먹으면서 빨딱 서잖아요. 요거를 딛고 일어서면은 거기서부터 폭등이 나올 자리라고. 뭐 이, 저번에만 그랬습니까? 아니야. 작년 일월도 똑같아요. 올라가다가 주가 급락해가지고 깼어요. 차트를 깼다고. 그죠? 여기 이평선 깼잖아. 깼어요. 올라가다가 저항 맞아. 그죠? 저항 맞으면서 짓밟히면서 버텨내고 올라가다가 딱 딛고, 그죠? 여기서 딱 비, 딛었죠? 딛고 빨딱 서면은 폭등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우리가 뭐, 아, 저항 맞아다 다 팔고 도망가야 된다, 그런 자리입니까? 그런 자리입니까? 아니야, 여러분들. 이 자리 여러분들 저항 맞으면서 이거를 뭐야? 자리를 잡고 추세를 다시 상승으로 되돌리는 과정이라고. 혹자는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그렇게 설명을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올라가서 얘기 아니냐. 그거는 저 주봉 십선을 잡아먹고 빨딱 섰을 때 얘기 아니냐. 저는 그래서 단순히 차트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누가 우리랑 같이 들어와 있다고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여러분들 무엇입니까? 알테오젠을 옛날부터 옛날부터 관리하는 운전하는 작전 세력들이 들어와 있어. 여러분들 뭐 말이 작전 세력이지 얘네도 어떤 애들이야. 여기 터줏대감이에요, 알테오젠. 알테오젠 여러분들 이 노란색 화살표 저기 이십이 년도부터 아주 그냥 은하수 찍혀있는 거 보이시죠? 별이 그냥 수를 놓고 있어. 이게 여러분들 무슨 흔적이라고? 알테오젠 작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흔적입니다. 얘네들 어디서 매집한다? 바닥에서 매집하는 애들이야. 여러분들 이거 우리 작년에 차트 한번 잘 보세요. 얘네들 매집하는 자리 동그라미 쳐봐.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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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공통점 보이세요? 얘네들 매집하면은 기다리면 폭등이야. 매집했죠? 매집했죠? 버티세요. 폭등이라니까. 매집했죠? 딱 들고 기다려. 폭등. 얘네들 여기 떨어지는 거 다 받아먹었죠. 그죠? 여러분들 이거 차트 무너졌잖아. 그런데 이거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됐어? 폭등 나오잖아.
귀신같죠. 여러분 왜 그런 줄 알아? 얘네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뭐를 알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까? 제가 작전 세력이라고 했잖아. 여러분들 그냥 큰 손이, 그냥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다 작전 세력이 될 수가 없어. 작전 세력이, 작전을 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는 정보화 시대예요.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정보가 불평등해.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몰라. 작년 이월 달에 머크 터질 거 누구는 알고 있었겠지. 최소한 회사 내부 관계자는 알고 있었겠죠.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요, 뉴스 나오기 전에 주가 떨어질 때 바닥에서 살 수 있는 거야. 그런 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작전 세력들 주포라고요. 얘네들 들어가면은 거기가 바닥이에요. 왜냐면 얘네들은 올라갈 거를 알고 들어왔어. 올라갈 거를 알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요걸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매수 타점이 있으면 매도 타점도 있는 거 아니야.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총 세 가지의 지표를 참고해서 알테오젠을 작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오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재작년 이십, 이십삼 년도부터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오고 있는데, 자, 노란색 화살표 바닥입니다. 검은색 선이 바로 작전 세력의 목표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알테오젠의 지난 차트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세력이 들어가는 노란색 화살표 찍혀있는 자리, 여기가 바닥이야. 여기서 같이 사면 돼. 언제까지 들고 있어요? 검은색에서 갈 때까지. 중간에 애들이 이렇게 막 찍어 눌리는 거, 이거 뭐야? 주가 폭등시키기 전에 일부러 세력이 팔아가지고 찍어 눌리는 거 뭐라고 부릅니까? 개미 털기, 눌림목. 일부러 눌림목 만드는 요런 거 조심하셔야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 작전 세력의 목표가는 처음부터 검은색 선까지 올린다는 거. 처음부터 이 자리에서 얼마까지 올릴 생각이었어요? 얘네들 처음부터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십사만 원까지 올릴 생각이었다고. 전 여러분들 다 지나가고, 다 지나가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여기 작년 이월달 일 년 전이죠. 현장에 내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십일 개월 전, 일 년 전이잖아, 여러분들. 언제입니까? 작년 이월이겠죠. 십일 개월 전이면은 뭐라고? 십사만 원까지 봐야 된다니까. 저는 여러분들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결과를 증명해왔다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야. 요 자리잖아, 여러분들. 주가 칠만 원 하던 시절에 이거 여러분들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서 두 배 간다고. 왜? 검은색 선이 지금 십사만 원대 걸려 있잖아. 요거 보고 말씀드리는 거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얻으셨습니다. 알테오젠이, 그러니까 어떤 뉴스가 터지건, 뉴스가 호재가, 머크가 호재가 터져서 올라가건, 삼월 달에는 블록딜 악재 나와가지고 떨어졌잖아. 지금도 여러분들 테르가제 특허 뭐 골드만삭스 매도 리포트 나와가지고 악재 나와가지고 떨어진 거잖아. 설령 악재가 나와서 떨어졌어. 그런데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들어오면은 거기가 뭐라고요? 바닥이라고. 이 바닥에서 얘네들이랑 같이 매집하면은 결국에 주가 어떻게 돼? 검은색 선까지 또 가는 거야. 시간이 한 달, 두 달 걸릴 수는 있겠죠. 그런데 확실한 건 뭐야? 올라간다는 거야. 난 지금 이걸 말씀드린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단순히 뭐 차트가 깼다고 해가지고 급락했다고 해가지고 제자리 걸음한다고 해가지고 포기할 이유가 됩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뭐 단타를 하시겠다, 나는 지금 당장에 알테오젠 주가가 답답해서 이거를 팔고 당장 올라가는 급등주 하러 갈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그 판단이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단타를 하실 게 아니라면은 지금 알테오젠을 팔고 다른 거 살 이유가 없다고 나는 봐. 왜? 지금 알테오젠 주가 상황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지금 작전 세력들 바닥 들어왔죠? 주가 떨어질 때마다 바닥 들어와가지고 바닥 잡아주는 거야. 급락하면은 바닥 잡아주는 거야. 얘네도 어디까지 올리겠어? 오십만 원이요. 전고점 사십오만 원 넘어갈 생각이라니까. 지금 평단 사십만 원대 계신 분들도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이 답답한 구간만 이겨내시면은 다 수익 볼 수 있다. 이게 오늘의 제 영상의 결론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뭐 해야 돼요? 샀으면은 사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니라는 거야. 당장에 뭐 증시가 어렵고 뭐 미국 나스닥 선물이 떨어지고 뭐 코인이 떨어지고 바이오도 뭐 수급이 들어갔다 빠져나가고 요런 거에 여러분들, 그러니까 본인께서 단타를 할 게 아니라면은 그냥 알테오젠 들고 계셔도 다 수익 볼 수 있어. 다만 단순히 그냥 들고 계시지 말고, 왜? 여러분들도 이제 알잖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오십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알잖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자리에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매수 해가지고 평단 깎아야죠. 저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보여드릴 겁니다. 저는 이미 여러분들께 십이월 말이잖아. 우리 여러분들 이 주 전입니다. 얼마 지나지도 않았어. 요 자리잖아, 연말에. 자, 특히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주식 방앗간이고 뭐 다짜고짜 뭐 세력이니 오십만 원 가니 요런 얘기 하는 게 별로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어. 예. 근데 여러분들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 전저점 어디야? 십이월 이십일이죠? 주가 이십칠만 원까지 떨어질 때도 똑같은 얘기 했다고. 여러분들 내가 무슨 말 하는 줄 알아? 지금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졌지만 그래도 삼십만 원이야. 주가가 이십칠만 원일 때 저점을 깼을 때, 그리고 지금 삼십만 원 상황이 다릅니다. 왜? 우리는 이미 바닥 짚고 반등 나왔잖아. 여러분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주가 이미 올라간 다음에 더 갑니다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요, 저점 깨고 주가 떨어질 때 더 갑니다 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없어. 그리고 그거를 결과로도 증명했다는 거. 보시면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날짜 찍힌 거 보이시죠? 이거 날짜 못 바꿉니다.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에서 박아놓은 날짜예요. 이거 날짜 바꾸려면 내가 구글을 해킹해야 돼. 유튜브를 해킹해야 된다고. 내가 그럴 기술이 있으면 비트코인을 다 해킹하지. 그죠? 제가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일 전저점에서 찍어 올린 영상입니다. 들어보시면은 제가 지금 떠드는 얘기가 주식 방앗간이가 헛소리 하는 건지 볼 줄 아는 놈인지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어제 오늘 용기 내서 잡으신 분들 다 수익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저 솔직히 나 단순히요, 내 유튜브 그냥 편하게 방송하려면은 주가 올라가는 것만 찍으면 돼. 근데 내가 왜 지금 떨어지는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왜 영상을 찍고 있겠어요? 왜 영상 찍을까?
십 개월 전에 주가 칠만 원 했을 때 떨어질 때 왜 영상 찍을까? 그때 찍어놔야, 바닥에서 찍어놔야, 그래야 그래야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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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말이 생기죠. 주가 다 올라가서 이미 사십만 원 다 가서 오십만 원 더 가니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드세요. 아이고 올라가는 거 더 올라간다 그런 얘기 누가 못합니까? 진짜 자신 있으면 바닥에서부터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자리에 있는 거야. 정말로 네가 앞으로 올라간다고 보는 거면은, 정말로 네 관점이 그러고 네 원칙이 그러면은 주가가 떨어질 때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주가 삼십만 팔천 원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나중에 주가 다 올라가고 나서는요 자랑할 거야. 예. 저는 여러분들 지금 자랑하는 거 아니야. 그래봐야 바닥에서 뭐 한 십 퍼센트 올라봐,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잖아. 사십만 원 넘어가면 그때부터 자랑하겠습니다. 그때 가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결과로 보여드리려면은 아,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직 오지 않아서 여러분들께서 정 불안하다. 주식 아까 네가 이렇게까지 하고 네가 이렇게까지 결과로 보여와도 나는 이거 불안해가지고 못 들고 있겠다. 또는 장중에 바빠서 볼 시간이 없다. 문자 한 통 주세요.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얘네들 작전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하기 힘드시면 나랑 같이 작전 세력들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영상 구독이란 좋아요 한 번씩 꼭 누르셔가지고 진짜로 이번에도 주식 아까 네 말대로 뭐 작년에 뭐 너가 했다고 해가지고 앞으로 그런다는 보장이 어디 있느냐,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 제가 결과로 보여드리겠다는 거야. 지켜봐 주세요. 구독 한번 누르셔가지고 제 영상 앞으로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내가 못해가지고 그런 건 억울하지 않아. 내가 억울한 거 하나밖에 없어. 관심조차 안 가져주는 거. 나는 그걸 억울해요. 왜 결과도 보지 않고서 선입견에 잡혀가지고 그거는 난 억울하다는 거야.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랑 같이 수익 더 챙겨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작전 세력들의 일반적인 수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거야. 무슨 수법? 자, 여러분들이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 주포야. 이거 주가 오십만 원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올릴 수 있어요? 그냥 못 올려. 뭐가 있어야 돼? 올라갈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호재 터트리면서 올리겠죠. 물론 당장은 지금 뭐 투자 경고 먹고 이래가지고 제자리 거래는 좀 하겠지만은 투자 경고야 시간 지나면은 풀리는 거고, 나중에 올라갈 때 뭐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습니까? 호재 터트리면서. 그게 뭐 기술 수출 후속이 됐건 뭐 무상증자가 됐건 인수합병이 됐건 호재 터트릴 수 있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많다고 봐요. 알테오젠 재료가 많아. 파이프라인이 지금 몇 개가 돌아가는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이런 작전 세력들은 그런 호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료를 이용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도 뭘 알고 있어야 돼? 이런 작전 세력들이 그런 재료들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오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오월 십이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십이만 천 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 이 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오월 십이일 오전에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덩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덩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오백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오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십이월 십팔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